네, 안녕하세요. 류차사입니다. 요즘은 스펙업을 하기 위해서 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을 모으기 적절한 컨텐츠인 정크 코인 줍기를 해서 앰플 상자로 바꿔 먹을 겁니다. 물론 앰플 상자라 랜덤이죠. 자, 이제 앰플 상자 스물두 개를 까봅시다. 뭐뭐 나올까요? 오, 공엠과 회겜이 일단 나와줬습니다. 좋네요. 공엠이 무려 네 개나 나왔고 회겜도 세 개나 나왔습니다. 여기서 공엠과 회겜이 가장 돈이 잘 되는 편입니다. 스물두 박스 까서 이 정도면 상당히 상타치를 쳤다고 볼 수 있죠. 육 티어 액세서리 상자에선 뭘 주려나? 아, 십삼 클에 의회가 붙었으면 뭐 이건 갈갈해야죠. 쓸모없는 퍼펙템은 갈아버립시다. 그리고 현재 고스트 정찰대인데 쉴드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고스트 정찰대 다로가 상당히 성능이 좋긴 하지만 저의 로망이 쉴드 테러 대응팀을 원하고 있어서 중화기 일왕 자샤챔 학살의 대물 로망의 화방까지. 다만 기관권총을 못 쓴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요. 이제 다시 정크 코인을 모아서 앰플 상자를 열심히 깔 겁니다. 일단 엘을 쌓아서 무기들을 살 거예요. 백 렙도 찍을 거고요. 그럼 지금까지 류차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